아시겠죠? 자, 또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자연의 심오함을 드러내는 수학에 대한 글이고요. 그리고 수학은 아주 위대하다라는 그런 글을 처음부터 끝까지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는 내가 생각했을 땐 그냥 빈칸 자리가 하나 중요한 것 같고요. 그리고 요 4번 여기다가 체크해 놓으시고 4번 문장을 지우고서 여러분들하고 글을 그냥 쭉 읽어보겠습니다. 자, 수학은 위대하다, 수학은 위대하다. 갑자기 수학을 공부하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다. 이런 얘기 나와요. 아시겠죠? 그래서 저게 답이 되는 거고요. 자, 하나씩 한 번씩 읽어보겠습니다. 자, mathematics, 수학은요, is one of the most profound creation of the human mind. 자, human mind 하면 인간 정신이라는 뜻이고요. 인간 정신이라는 뜻이고요. Profound 하면 심오한이라는 뜻이죠. 수학은요, 인간 정신의 가장 심오한 창조물들 중에 하나입니다가 되는 거죠. 자, for thousands of years, 수천 년 동안 the content of mathematical theories야. 자, 수학 이론의 내용들은요, seem to tell us, 우리한테 말해주는 것 같대요. 뭐를요? Something profound. 자, 심오한 무언가를 말해주는 것 같대요. 뭐에 대해서? About the nature of the natural world. 자연 세계의, 여기서 nature는 본성, 본질, 속성이라는 뜻이겠죠? 자연 세계의 본질 또는 속성에 대해서 심오한 무언가를 우리에게 말해주는 것 같습니다가 되는 거죠. 자, 근데 그게 어떤 거냐면 부연 설명, something that could not be expressed in any way other than the mathematics. 자, other than이라는 표현은 무슨 뜻이야? 뭐뭐 이외에라는 뜻이죠? 그래서 except 이런 표현하고 같은 궤를 하는 거예요. 뭐뭐 이외에. 수학 이외에 어떤 방법으로도 뭐 되어질 수 없는, 표현되어질 수 없는 무언가 라고 자연 세계의 본질에 대한 심오한 무언가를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가 되는 거죠. 그리고 자기들끼리 얘기하는 거야. 수학적 방식 말고는 설명할 수가 없어. 이렇게. 아시겠죠? 우리는 문과가 더 많죠? 우리 문과 화이팅. 자, how many of the greatest minds? 자, greatest minds 하면 위대한 학자들이에요. 위대한 학자들. 위대한 학자들. 얼마나 많은 위대한 학자들, 역사상 위대한 학자들이 어디에서 어디까지? From Pythagoras and to Galileo and Gauss to Einstein. 아주 못된 사람들 이름 나오네요. 피타고라스와 갈릴레오와 가우스와 아인슈타인에 이르는 역사의 많은 얼마나 많은 위대한 학자들이 have held, 여기서 held, hold는 주장하다라는 뜻이에요. 괄호 열고 생각을 갖다라는 의미이기도 해요. 그죠? 얼마나 많은 학자들이 주장해 왔는가? 뭐라고? God is a mathematician. 신은 수학자다 라고 얼마나 많이 주장해 왔는가가 되는 거죠. 근데 이게 조금 좀 그렇죠.
그죠? 조금 그래요. <laughs> 개인적으로 크리스천이라서 하나님이 수학자다라는 생각은 단 한 번도 해본 적이 없거든.
컴마까지는 전치사구가
그래서 자, 갑니다. 자, this attitude, 이러한 태도는요, reveals, 드러냅니다. 자, 뭘 드러내냐면 형광펜 칠게요. 여기서부터요. 자, a reverence for mathematics. 요거를 형광펜 꼭 쳐주세요. Reverence 하면 경외감이란 뜻이에요.
과거 분사의 수식이 나옵니다.
경외감, 특히 이 reverence라는 단어를 꼭 좀 기억해 주세요.
세 개를 따릅니다.
아시겠죠? 자, 이러한 태도는 드러냅니다. 뭐를요? A reverence for mathematics. 수학에 대한 경외감을 드러냅니다. 괄호할게요. That is occasioned by the sense that the nature has a secret code that reveals her hidden order가 되는 거죠. 자, that is occasioned by 하면 뭐뭐에 의해 야기되는 이란 뜻이에요. 야기되는 또는 발생하는 이란 뜻입니다. 자, by the sense, 뭐에 의해서? 생각에 의해서. 어떤 생각? 자연이 has a secret code, 비밀 부호를 가지고 있대요. 어떤 비밀 부호냐면 that reveals her hidden order. 자, 그녀의 숨겨진 질서를 보여주는 비밀 코드를 자연이 가지고 있다라는 센스에 의해서, 생각에 의해서 발생되어지는 수학에 대한 경외감을 드러냅니다가 되는 거죠. 아시겠죠? 그리고 얘들아, 너희들이 잘 알고 있어야 되는 게 지구는요, 그리고 자연은요, nature는 mother라는 개념을 가져요. 그래서 보통 Mother Earth라고 하죠. 아시겠죠? 자연은 항상 엄마예요. 왜? 우리를 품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엄마의 개념으로 쓰기 때문에 자연을 her라는 대명사로 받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갑니다. The immediate evidence. 자, 직접적인 증거요. 어디에서 나오는 직접적인 증거? From the natural world. 자연 세계에서 나오는 직접적인 증거는요. May seem to be chaotic. Chaotic 동그라미 할게요. 혼란스러운 이겠죠. 자, 해볼게요. 자, 자연 세계에서 나오는 직접적인 증거는 may seem to be chaotic. 혼란스러울 수 있어 보이고요. 또 without any inner regularity. 어떠한 내적인 저기 뭐야, regularity 하면 규칙성이죠. 어떠한 규칙성도 가지고 있어 보이지 않습니다만 뒤에 보면 but이 보입니다. 동그라미 별표할게요. 얘들아, may가 나오고 뒤에 but이 나오면 여기서부터가 이 사람이 하고 싶어하는 주절이에요.
알겠죠? 근데 mathematics, 수학은요, reveals, 보여주죠. 뭐를 보여주냐면 under the surface, 자, 표면 아래에서, 지구 표면 아래에서 the world of nature, 자연의 세상은요, has an unexpected simplicity. 자, 예상치 못한 뭐를? 단순성을 가지고 있다는 얘기죠. 그게 뭐냐면 an extraordinary beauty and order. 아주 특출난 아름다움과 특출난 질서를 가지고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그거를 밝혀내는 사람들이 누구다? 수학자다. 아시겠죠? 그리고 그거를 할 수 있는 게 무슨 과목밖에 없다고? 수학밖에 없다고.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수학에 대한 뭐가 일어난다? 경외감이 나온다라는 얘기죠.
끊임없이 계속해서
아시겠죠? 철저하게 수학자에 의한, 수학자를 위한, 그리고 수학자를 좀 돋보이게 하기 위한 그런 아주 마음에 들지 않는 글이었습니다. 자, 이과생들 정말로 확실히 화이팅 하시고요.
R가 뭔가 에 검토하다.
나랑은 좀 안 맞는 글입니다.
그리고
아시겠죠? 자, 요렇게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그래서 자연의 심오함을 드러내는 수학. 자, 수학은 자연에서 안에 숨겨져 있는 특별한 아름다움과 특별한 질서, 즉 예상치 못한 단순성을 밝혀내는 일을 수학이 한다라는 얘기를 해주고 있는 글이에요. 아시겠죠? 그래서 자연의 심오함을 드러내는 수학, 저게 소재가 되는 거고요. 저걸 가지고서 생각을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시겠죠?